자, 그럼 리스트를 뿌리려면 우리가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데이터라는 거는 당연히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생을 하지만 우리가 영구, 반영구적으로 저장을 해야 되니까 DB를 써야 되잖아.
네. 네. 네.
그치? 그래서 DB에다가 게시물을 저장해 놓고 저장되어 있는 게시물을 다시 DB에서 꺼내 가지고 template에다가 출력을 해주는 게 목표다.
네. 네. Entity부터 작성.
그렇지. 이제 entity부터 작성을 해야겠지. 왜냐면 DB 테이블이 있어야 테이블에 저장을 할 텐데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JPA는 객체랑 DB랑 1대1 매칭을 해주잖아.
네. 네.
그래서 클래스를 만들어 줄 건데 이름을 뭐라고 할까?
네.
뭐 article이라고 해도 되고
네.
post라고 해도 되고
네.
post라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이 entity를 넣어주면 되겠지.
네.
자, 이 entity라는 옵션은 얘가 이 객체가 DB랑 연동이 될 것이다 라는 뜻이고
네.
getter setter는
연동.
우리가 굳이 getter setter를 안 만들어도 만들어주는 옵션이고 그리고 entity는 반드시 id가 필요해.
아, 네.
그래서 id 칼럼이 필요한데 보통 우리가 이거를 뭐 int id 또는 long id 이렇게 표현하거든.
네.
뭐 id 옵션을 붙이는데 이게 빨간색으로 나오잖아.
네. 네.
그리고 alt enter 치면 import 할 수 있어.
아, 네.
두 개의 목록이 있으니까 그래서 Jakarta persistence 요걸로 추가를 해주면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generated value는 전략을 identity로 해주면은 auto increment가 걸리는 거야.
예. 아, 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일단 우리 타이틀,
네.
content, 그 다음에 요거 local date time 해주면
네.
요게 날짜랑 시간이거든.
네.
create date라고 할게.
네.
보통 데이터가 발생한 시간이랑 최종 최근에 수정된 시간은 저장을 해주는 게 좋거든.
네. 네.
데이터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네.
근데 우린 좀 간단하게 할 거라서 업데이트, 그러니까 수정된 시간까지는 안 적어도 만들어진 시간까지는 적어줄 거야.
네. 네.
이러면 이제 entity가 간단하게 완성이 됐고,
네.
자, 여기서 entity 테이블을 만들려면 어플리케이션을 다시 시작해야 된다.
아, 네.
자, 다시 시작하면 show tables post가 생긴 거 확인할 수 있고, 이 post는 당연히 이걸 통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칼럼이 4개가 생겼을 거야.
네. 네.
Post ID content create title
네.
됐고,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테스트 데이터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여기다 몇 개만 넣어보자.
네. 네.
자, ID는 auto increment가 걸려 있을 거야.
네.
우리가 이렇게 generated value를 했으면 넣을 필요 없고, title, content, 그리고 create date now로 해줍니다.
네. 네.
현재 시간.
네.
잘 들어갔어.
네.
하나만 더 넣자. 두 개.
네.
자, 그럼 이제 두 개의 데이터가 데이터베이스에 있으니까 얘를 꺼내야 될 거 아니야.
네.
자, 그러면 JPA에서는, 스프링에서는 이걸 꺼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post를 저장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가져와 주거나 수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객체가 있지.
네. 네.
Repository,
네.
post repository 해주면 되고, 요거는 JPA repository를 상속받아서 여기가 integer라고 돼 있는데 요거랑 요거랑 같이 가는 거야.
JPA. 네. 롱. 네. 네.
여기가 integer면은 얘도 integer고,
네.
지금 여긴 long이잖아?
네.
그럼 얘도 long이어야 된다.
저 자리에 primary key 그래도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디?
그 primary key return type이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무조건 있어야 돼.
네.
이 두 개는 반드시 필수야.
아, 네.
JPA repository가 결국 이 entity를
네.
처리해주는 애잖아.
네.
그치? 근데 이거를 안 정해주면 얘가 처리를 해야 될 게 post인지 멤버인지 뭐 article인지 모를 거 아니야.
아, 네.
그래서 딱 post라고 정해줘야만 얘가 내부적으로 post의 이 생김새를 알아서
네.
일 처리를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JPA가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가 뭐냐면 post가 여러 개 있을 때
네. 네.
그치? 이게 우리가 new 해가지고 여러 개 만들 수도 있잖아.
네.
객체를. 그때 그걸 구별하는 용도로 반드시 이 아이디를 쓰거든.
네.
그래서 아이디가 어떤 형태인지도 반드시 알려줘. 중요한 정보라서.
네.
그리고 두 개를 해주면 되고 딱히 우리가 뭐 만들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것들이 있지.
네.
저장할 땐 save, 수정할 땐 업데이트. 그러니까 저장하거나 수정할 땐 save, 삭제할 땐 delete, 가져올 땐 find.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메인 갔을 때 현재 게시물 1, 2, 3, 4.
네.
이거는 진짜 데이터가 아니라, 진짜 우리 DB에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 내가 그냥 억지로 넣어 놓은 거잖아.
네.
여기에 우리 실제 데이터가 들어가야 되지.
네.
그러면 실제 데이터를 template에 넘겨줘야 된단 말이야.
네.
자, 그럼 첫 번째. 일단 DB에서 꺼내오기. 두 번째, 꺼내온 데이터를 template으로 보내기.
네.
그럼 3번은 뭐 여기서 할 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순서가 되겠지.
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해보자.